좋아요.
브베 친구 악냥.
음,
빵빵이 와샤. 오늘도 또 늦었샤?
음.
시발롱.
어! <laughs>
지각이 버릇이샤. 빵빵이 화나샤.
그래, 미안해요.
가둬놓고 밥. 오줌.
응?
응가만 하게 만들어서 방송 지각 못하게 만들겠샤.
어, 예. 음.
빵빵이한테 미안하다고 하샤.
그래, 미안해요, 빵빵.
나쁜 멍띠띠.
어허, 띡띡, 미안해요. 늦어서.
브베야 나 잠은 자게 해줘야지. 지금 시계를 봐봐. 세 시야 세 시. 방송을 세 시에 키면 언제 방송하고 언제 자겠다는 거야. 그리고 목에 그 쿠션은 뭐야? 목에 치질 걸린 거야?
어허.
그러게 내가 엉덩이는 핥지 말랬잖아.
어, 이상한 말.
악망방 가는 건 안 말려.
어허. 목베개예요. 그래, 너무 늦어서 미안해요. 너무 늦어서 미안해요. 이땡 친구 고마워요. 오프닝송, 오프닝송 먼저 할게요.
장식이형 목에 속 뭉탱이를 끼고 왓샤 공격 수면 방송 커머니샤 크크크크 암튼을.
냥냥냥냥냥냥냥냥냥. 잘 자요.
뭐 네가 십구 금 만화를 그린다고 야라이 지적적으로 문제 있는 대장애일려나 그딴 거 그릴 시간에 정치를 주제로 만화나 그려라.
어허.
그러면 열사들 사이에서 뭐 브베 같은 지적장애인이 정치 만화를 하고 관심 클릭.
정치만화 그러지 않아요.
브베 저거 치질부에게 어디 써먹으려는지 알겠다. 누가 봐도 나중에 수금 좀 안되고 피곤하면 이렇게 하고 있을 거야 하려고 가져온 거네.
어허.
잠 잘 때 어떻게든 편하게 자려고.
<laughs> 어허.
아주 이제 방송할 때 자는 게 컨텐츠라고 부끄러운 것도 없나 비?
<laughs> 어. <laughs> 엄나삐? 어허.
브베, 야 너 지금 존나 좆됐다. 윤석열 신천지 개입 사태 벌어져서 이재명 지지율 존나 올라갔다. 아 참고로 인터넷 방송과 문화 컨텐츠를 엄격히 단속하는 세력이 이재명이 소속된 민주당인 건 알지?
음, 그래요. 나는 지금 그런 거를 하나도 못 봤어요. 하나도 못 보고 나는 요즘에 <laughs> 너무 뻔뻔해서 할 말이 없다고요? <laughs> 나이 미안해요.
안녕하세요, 브베입니다. 저는 엠씨무현의 진성 팬입니다. 저는 가끔 바위나 산으로 등산하러 갈 때 한 걸음씩마다 야 기분 좋달라고 소리 지릅니다. 야 기분 좋다. 야 기분 좋다. 야 기분 좋다. 노 못.
어, 이상한 말. 이상한 거 하면 안 돼요. 띡! 아이고, 미안해요. 다시 쳐줄게요. <laughs> 넘겼는데 새로운 게 떴네. 짠.
브베님 중성화 수술하셨나요?
아니에요. 오, 이상해요. 찌르링. 나이 천오백 원 고마워요. 그라샤.
브베 오빠, 오늘 내가 감자탕 먹고 싼 콩나물이 낀 설사물똥을 맛있게 보던데 그걸 진짜로 먹었어?
어?
그럼 그럼 정말이지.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도 그렇지 얼굴을 변기에 박고 맛있게 싸 먹던데 결국 변기 커버가 얼굴에 끼어버린 것이야?
<laughs> 어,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어, 이상한 말. 어,
옥슬아, 내가 관장 좀 제대로 하라고 했잖아. 지금 내 귀 뒤에 콩나물 박힌 거 안 보이냐.
이상한 말.
앞으로 애널 섹스 하기 전에는 관장 좀 해놔.
어, 이상한 말 하면 안 돼요. 어, 그런 드립 하면 안 돼요. 그런 드립 하면 안 돼요.
뭐 차단, 아 크크크크크크크 차단은 개뿔 니 연뽕이다.
어, 그런 드립 하면 안 돼요.
크크크크크크. 뭐 차단한다고 너 지금 묻 라고 현, 야 앞으로 차단한다는 말 한 번만 더 하면 패드립은 물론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말들을 뱉을 거니깐 그런 줄 알아라.
어허, 어허,
뭐, 어, 너 지금 묻 라고 현, 야.
어허, 그런 거 아니에요. 이상한 말들, 띵띵띵. 아이고. 어허, 나이 이상한 내용. 나이 슈퍼티 이천오백 원 고마워요. 그라샤. 내용은 이상했어요. 어허, 그런 거 아니야.
창석아 안녕. 기억할진 모르겠지만 이십삼 년 전 우리 같이 교도소에서 모범 수감자로서 유명했었잖니.
응? 어허, 이상한 말.
너는 이렇게 방송에서 성공하고 있구나.
어허.
난 그동안 비이 때문에 연락을 못했었어. 사랑하는 나의 전우야, 한번 만나자꾸나.
어, <laughs> 이상한 말. 말도 안 돼요. 어허, 이상한 말.
제발 하루 빨리 이재명이나 윤석열 둘 중 한 명 빨리 당선돼서 공약대로 인터넷 방송 좀 검열하고 다니면 좋겠네.
응?
하루 빨리 브베 방송이 정지 먹길 기도합니다.
어허, 이상한 말.
시청자 여러분들 밑에 비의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허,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띡.
브베형 이젠 판다티비에서 법방 안 해요. 이상한 게 아니라 궁금해서요. 요삐.
네.
브베 삐이들 개버러지들인 듯 활기 엎으면 브베를 빠냐. 물론 나 제외.
사칭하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브베입니다. 뭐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누구에게 투표할 거냐고요? 음, 저는 이재명이나 윤석열 이두 후보에게 투표를 안 하고 북쪽에 계신 노동당 최고위원장 김정은 수령님께 투표할 거예요.
어, 이상한 말, 말도 안 돼요. 이상했어요. 띡.
중성화 수술 성공했샤? 드디어 쓸모없는 걸 눈치채채샤. 유유 요즘 백궁이는 왜 안 보이샤?
아이고 웃겨.
어?
아이고. 아, 아,
음.
아이고 웃겨. 아이고. 아,
어허.
아이고 웃겨. 아이고.
어허, 이상해요.
아이고 웃겨. 아이고.
이상한 말. 어허.
아이고 웃겨. 아이고.
<laughs> 이상해요.
아이고 웃겨. 아이고. 아이고 웃겨. 아이고.
음흠. <laughs> 이상했어요.
아이고 웃겨. 아이고.
이상해요. 할아버지 웃다가 쓰러져요. 이상해요.
아이고 웃겨. 아이고.
<laughs>
아이고 웃겨. 아이고. 아이고 웃겨. 아이고. 아이고 웃겨. 아이고.
어허, 이상한 말. 띠리리.
브베형 중성화 수술은 잘 끝나시오. 브베형 밑에 파이어 에그는 말끔하게 다 절단되시오.
어허.
브베형 에그는 간호사의 사투리만 나게 먹었다던데. 알탕을 했던가.
이상한 말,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근데 옆에 누가 있어? 이제 마음껏 비유수해도 되겠네. 부럽다. 이제 누굴 따서 먹방 알고서 궁금하셔.
어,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비분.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자, 그런 말 하면 차단, 그런 말 하면 차단될 수 있어요. 응?
나 담주에 친구랑 캠핑장 가샤. 가서 스크린으로 브베형 실시간 방송 띄워놓고 봐도 되샤 된다고? 기래기래.
그럼 그럼 되지. 어, 재밌겠다. 잘 다녀와요. 가람이 큰 선물 고마워요. 사랑해요. 짝짝짝 뽀뽀. 짝짝짝. <laughs> 가람이 짱.
가람이 이새끼는 이 시국에 여행을 쳐가네. 애미 뒤진 브베냥.
어허, 그런 일 하면 안 돼요. 그런 일을 하면은 차단될 수 있어요. 그런 일을 하면 안 돼요.
브베님 저는 요즘 들어 시간이 짬나면 항상 브베보치연못에서 만화를 보곤 하는데요. 지금은 외계인 닌겐을 정주행하고 있습니다. 브베님 만화가 전체적으로 유아틱하긴 하지만 그런 스타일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윤숙보직.
마지막 이상해요. 그런 일을 하면 차단될 수 있어요.
그거 내가 사줄 거야. 배달팁만 형이 낸 걸로.
그래요. 가람이 잘 먹을게요. <laughs> 하트 뿅뿅. <laughs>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브베형 아까 카톡 답장 고맙샤. 근데 잠도 깨는 겸 혹시 브렁이 저격해도 되샤?
네. 그럼 저, 저격해도 돼요.
아 씨바 오늘 돈에도 존나 안 터지는 덴 목베개 비고 잠이나 쳐자야겠다. 시청자 이 잡것들 거지 새끼들밖에 없나. 왜 도네를 안 쏘는 거야. 오늘 할당량 채워야 하는데 십팔 놈들 빨리 돈에 싸.
어, 이상한 말.
좋은 말로 할 때 잡것들아.
어허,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요. 초봄이 고생했어요. 하는 기능을
아니 브베꿍아, 그게 어차피 안 되는 건지 어떻게 알아? 이미 경찰에 교발장 넣었다고 인증까지 했어. 차라리 나도 교발 안 되는 거였으면 좋겠어. 브베님 공개적으로 성드립 도네들 이번만 용서해준다고 말씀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있잖아요. 고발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되는 거 아니에요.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그 전에 어떤 인터넷 기자분 계시, 계셨거든요. 어떤 인터넷 기자분이 계셨는데 그분 툭하면은 툭하면은 고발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뭐 그게 어떻게 제대로 뭐 됐나요? 고발해갖고 뭐 된 적도 있었겠죠. 근데 이제 그게 그렇게 쉽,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고발이라는 게.
어, 물론 뭐, 물론 뭐, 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된 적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게 고발이라는 게, 고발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고발 안 했어요.
이 빙신 또라이 같은 씹새끼야. 우리가 화가 안 나게 생겼샤. 일부러 잠자는 게 아니면 미안한 마음에 고칠 생각을 해야지. 스발년이 잠자다 지각까지 하고 베개까지 쳐들고 와서 잠자고 있네. 비 하루가 멀다 하고 자고 있으면서 의도 아닌 척 겹겹샤.
어허, 띠르링.
브베님 답변 감사합니다. 근데 삘이라는 게 찾아보면 사소한 성드립에도 걸려서 벌금 낸 사례가 많습니다. 특히 게임 중에 상대방에게 성드립을 날렸다가 벌금 몇백만 원 문 사례도 있고요. 만약에 저에게 고발장이 온다면 용서.
친구 그렇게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라도 안 하면 되는 거지. 이제는 나도 이제 예전과는 다르게 더 철저하게, 예전에도 뭐 관리를 하긴 했지만 좀 관리를 좀 거시기 뭐냐 좀 철저하게 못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제는 철저하게 하고 있고, 친구도 뭐 이제 안 그러면 된 거지.